자, 내용 이어서 볼게요. 아까 이제 요 문장 마지막까지 했죠. 그래서 이제 추가로 한번 좀 보고 갑시다. 아까 이제 un처럼 자, not의 의미를 좀 가진 이제 접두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알고 넘어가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자, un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ambiguous가 앞에 이제 un이 붙으면서 unambiguous 되면서 이제 애매모호하지 않은 이런 뜻이 됐다 그랬죠. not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 앞에 이제 il이 붙어서 이제 il이 붙었을 때 이렇게 이것도 이제 not의 의미를 갖습니다. 자, 또는 자, in이 붙었을 때도 not의 의미를 가져요. 접두사로서. 자, 또는 이제 im이 붙었을 때도 not의 의미를 갖는 경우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보자면 자, 뒤에서 이제 바로 뒤에 나옵니다. 자, legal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legal은 이제 뭐 법적인 이런 표현이 있는데 앞에 il이 붙어서 이제 illegal, 불법적인 이런 표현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im 예를 들어 보면 이제 여러분들 possible이라는 표현이 있죠. 가능한. 근데 이제 앞에 im이 붙어서 impossible, 이제 불가능한 표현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not의 의미를 좀 갖는다. 자, 그리고 이제 뭐 dis란 표현도 있습니다. 자, dis란 표현도 이제 앞에 붙었을 때 자, not의 의미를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알아두면 좋겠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자, 문제는 여러분들 풀어보세요. 자, 풀어보시고 이제 넘어갑시다. 자, 내려와서 여러분들 SMCP를 좀 볼까요? 여러분 이제 해상을 배울 때 이제 크게 세 파트로 구분한다고 했죠. SMCP, 자, 항해 운용, 자, 국제법 파트로 구분한다고 했죠. 우선 SMCP가 먼저 좀 알아야 되겠다. 자, SMCP 이제 full name부터 봅시다. 자, 항상 이런 약어의 full name이 나왔을 때는 반드시 암기를 좀 해줘야겠다. 암기해줘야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Standard, 자, Marine Communication Phrases 라고 되어 있죠. 자, 표준 해사 통신 문구라 합니다. 문구. 자, 어구 문구. 그죠? 그래서 이제 phrases라고 하는 것은 그 문장, 문구를 말하는데, 자, 문장 그대로입니다. 자, SMCP의 이제 그 제정 목적을 우선 말씀 좀 드리면, 여러분 이 그 좁아터진 이 대한민국 안에서도 이제 각 지역마다 슬랭, 사투리가 있죠. 저도 저 사투리를 쓰고 있습니다. 전혀 눈치채지 못했겠지만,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나름대로 자, 지역 특색을 갖고 있는 사투리를 구사하고 있을 거예요. 하나 예를 들어볼까? 아야, 가세 좀 갖고 와라. 알아듣는 분도 있고 알아듣지 못한 분도 있을 겁니다. 아야, 가세 좀 갖고 와야.
아, 편하게 행감 치고 앉아라. 무슨 말 알아듣겠어요? 모르겠죠. 가세는 이제 이쪽 방언으로 가위를 합니다. 가위. 가위를 가세라 했어요. 자, 행감 뭔지 아세요? 아신 분도 있겠죠. 자, 양반다리를 이쪽 지방에서 이제 행감이랍니다. 모르겠죠. 그래서 지역마다 같은 이제 한글을 구사하고 있다 하더라도, 자, 지역마다 이렇게 이제 쓰고 있는 사투리 때문에 의사소통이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바로 앞에 있는 친구한테 가세 갖고 와라 했을 때 알아들었어요? 못 알아들었죠. 자, 그런 거야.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도 전 세계 어디에 가든 이렇게 이제 국제 통용어로 이렇게 영어를 사용하고 있겠지만, 이런 이제 지역마다 슬랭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영어에도 사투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투리 때문에 의사소통이 안 되니, 특히 이제 바다에서는 이런 의사소통이 안 됐을 때 사고가 발생하거든요. 사고가. 근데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사고는 그 상상을 초과합니다. 기본적으로 자, 배 한 척이 몇백 조 그 이상을, 쏘리, 몇백억. 요즘 돈의 단위가 너무 커져가지고 몇백억 그 이상의 가치를 하기 때문에, 알았죠? 그래서 이런 이제 의사소통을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자, 바다에서 사용하는 이런 통신 문구 있죠? 통신 문구를 스탠다드 표준화 시켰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SMCP의 목적이에요. 여기 가장 큰 목적이야. 알았나? 그러면 이제 그 SMCP를 제정하는 이제 목적이 이렇게 아래 세 가지가 나열되어 있는데, 우선 시험 문제. 다음 중 SMCP의 제정 목적이 아닌 것을 이렇게 출제가 될 수 있겠죠. 여튼 세 개 나오면 출제하기 편하다. 이런 세 개가 있으면. 아까도 그 앞에서 이제 단어 세 개가 있었잖아. 빈칸으로 들어갈 단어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세 개 있으니까 나머지 하나 끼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목적이 세 개 있죠. 좀 꼭 간단하게 보고 갑시다. 간단하게 SMCP 제정 목적이 뭐가 있는지. 그래서 한글로 볼까? 제가 이제 대표가 되는 문구만 앞에 좀 기술 좀 해놨어요. 첫 번째 뭡니까? 선박의 항행 안전이야. 아까 말씀드렸죠. 자, 의사소통이 안 되면 사고 발생한다. 즉 안전상 이유가 발생한다. 첫 번째 뭐라고? 항행 안전. 의사소통이 돼야 올바르게 이렇게 이제 선박끼리 통화할 수 있겠죠. 또 육상에서 야, 너 거기 앞에 위험물 있어 라는 말도 이렇게 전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통신문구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올바른 상대방이 알아먹을 수 있는 이런 커뮤니케이션으로 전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안전상 이유란 거야. 두 번째 뭡니까? 통신의 표준화. 자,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되기 위해서 통신의 표준화. 자, 세 번째 뭡니까?
자, 이 전 세계에는 정말 다국적 선원들이 존재합니다. 다국적 선원들이 공통된 교육을 올바르게 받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자, 해양훈련기구의 위 목적을 달성시키기 위해서 그렇나? 이런 세 가지 목적 갖고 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좀 더 간단해 볼까? 이제 영어로 가볼까요? 제가 이제 대표가 되는 그런 문구만 제가 밑줄 쳐놨습니다. 제가 이론서에 밑줄 작업 다 해놨죠. 그러니까 중요한 문구들만 제가 이렇게 밑줄 쳐놓은 거예요. 첫 번째 뭡니까? Safety of Navigation이라고 돼 있죠. 자, 항행 안전이에요. 첫 번째 목적이. 자, 두 번째 목적 뭡니까? 자, Standardized Language. 자, language라는 것은 언어죠. 자, 언어를 아까 standardize 봤다. 뭡니까? 표준화시키기 위해서. 자, 세 번째 뭡니까? To assist. 여러분들 assist 한다고 그러죠? 자, 도움 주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Maritime Training Institution. 자, institution이라는 표현은 이제 기구란 표현이에요. 자, 트레이닝, 훈련이죠. 자, 해상 훈련 기구, 또 해사 훈련 기구에 to assist, 도움 주기 위해서. 알았나? 세 가지 목적 갖고 있다. 자, 이제 해석 들어가 봅시다. 자, compiled란 표현은 여러분들 이제 그 뭐 편집하다는 표현인데요. 여튼 이제 요 교재로든 또는 문구로든 편집이 됐겠죠. 그죠? 크게 뭐 중요한 표현은 아니고. 자, has been compiled란 표현이 있는데, 자, has 플러스 pp. 이건 이제 앞에서 제가 이제 완료란 표현이 있다고 그랬죠. 자, 완료 형태인데요. 자, have 또는 have, has 플러스 자, pp 형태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과거 분사 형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자, been이라고 하는 표현은 이제 그 비동사의 과거 분사 형태예요. 그러면 자, 요 SMCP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편집되어 왔다. 좀 수정이 조금씩 되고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편집되고 있다. 그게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자, 요 세 가지 중요한 거야. 자, 세 가지 볼까?